안동시 삼산동 일대 중앙문화의 거리가 명품 테마거리로 새 단장했습니다. 안동 중앙문화의 거리가 새롭게 조성돼 시민들에게 개방됐습니다. 시는 신시가지 개발에 따른 상권 분리 현상으로 심화돼가는 구도심 공동화 현상을 최소화하고 안동의 대표 중심거리라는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해 거리 환경 개선과 통신 지중화 사업 등을 벌였습니다. 지난 칠 개월 동안 예산 사십팔억 원을 들여 어지럽게 서있던 전봇대와 전선, 지저분한 홍보 간판들 대신 전통가옥 마당을 표현한 바닥 장식과 하회 탈춤의 역동적인 모습을 형상화한 실개천을 조성했습니다. 또 신한은행 앞 광장에는 시원한 물줄기와 조명이 어우러진 분수를 설치하고 안동 선비의 꼿꼿한 지조와 푸른 기상의 상징인 소나무를 심었습니다. 이 밖에도 거리 곳곳에 분수와 지역 예술가들의 조형물을 설치하고 소공연장과 청소년존을 마련하는 등 명품 테마거리 조성으로 중심 상권 지역인 중앙문화의 거리 상점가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